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빈혈이 있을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빈혈은 적혈구나 헤모글로빈이 부족해 몸 곳곳으로 산소를 충분히 전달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빈혈을 관리하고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일. 철분 섭취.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붉은 고기, 시금치, 콩류, 견과류, 건포도 등이 좋은 철분 공급원입니다. 철분 보충제가 필요할 경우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일. 이. 비타민씨 섭취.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를 도와줍니다. 오렌지, 딸기, 브로콜리, 피망 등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 삼. 규칙적인 운동. 적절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운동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강도로 운동하세요. 삼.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건강이 찾아와요. 사. 충분한 휴식. 피로감이 빈혈의 주요 증상 중 하나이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활동을 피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사. 오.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기적으로 혈액검사를 통해 빈혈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의사의 조언에 따라 치료를 받으세요. 오. 육. 출혈관리. 생리 과다 출혈이나 잦은 코피 등 출혈이 빈혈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출혈이 있을 경우 즉시 치료를 받으세요. 육. 빈혈은 방치하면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증상이 의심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